아, 무슨 아이스크림 사기였어요?
음,
어. <laughs> 모르는 척하네?
오빠 저 안 해주시잖아.
뭔 소리 아까 다 말했는데.
시작하기 전에 몰랐어.
아, 진짜요?
자, 이게 이에서 연속이에요.
어, 너무
어,
이에서 연속.
네.
그러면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지? 사 더하기 a죠.
사 더하기 A.
그다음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죠.
사 에이 마이너스.
그럼 넘어가면 삼 에이는 육이 돼요. 이렇게 해보면.
네.
그럼 a는 뭐가 되지? 이가 되죠. 일단 a가 이야. 이제 이거 잘 기억해야 되는데, 그럼 에프엑스는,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이, x는 이보다 작고, 그 다음에 어, 팔 마이너스 x, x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. 자, 그럼 봅시다. 이거 아래로 볼록이지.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야. 여기가 얼마야? 영일 때야. 영 콤마 이를 지나니까. 그지? 근데 어디까지 가? 이까지 가지? 여기 이까지만 가랬잖아. 이 넣으면 얼마가 돼, 여기? 육 되잖아요?
네.
그럼 여기까지는 이차 함수를 그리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
직선.
직선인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.
X 앞에요?
어, x 앞에 마이너스니까 내려가는 그래프야. 근데 여기는 같이 지나고 있어야 되잖아.
네.
그래서 요게, 요게 그래프가 되는 거야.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? 영부터 사까지지. 여기 범위가.
네.
그럼 가장 높은 건 누구야? 얘지, 얘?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육이 가장 높은 거야.
네.
여기 영이고 여기 사잖아. 영일 때는 얼마야? 아까 이였지.
네.
사일 때는 사지?
네.
여기 사, 여기다 넣는 거니까. 가장 밑에 있는 건 누구야? 이지. 그러면 육하고 이를 더하는 거니까 팔이 답이 되겠죠.
음.
이해됐나요?